네, 안녕하세요. 애니리입니다. 네, 오늘은 월드스타 식빵언니 김연경 선수, 김연경 선수의 한국 위키백과 그리고 중국 바이두백과 둘을 좀 비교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준비해봤어요. 자, 먼저 이름 김연경. 네, 중국 바이두백과에는 金眼睛现改为金软景, 金眼睛 여기에서 金软景 이걸로 바뀌었대요. 네, 중국 팬들이 부르는 애칭이 또 있는데요. 金哥, 김형. 네, 김연경 선수 경기 스타일이 굉장히 카리스마 넘치잖아요. 그래서 이런 애칭이 붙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이름 관련해서 중국에서 계속 부르던 이름은 金眼睛 이거였대요. 네, 그런데 이제 김연경 선수가 중국 진출을 하면서 金眼睛 이게 아니라 金软景 이거다. 이 한자가 내 이름이다. 이렇게 말해줬대요. 그래서 지금은 김연경 선수의 중국 공식 이름 그리고 SNS 계정명 이런 게 다 金软景 본명 한자로 다 바뀌었대요. 이게 이제 둘 다 우리말로는 연경이에요. 그런데 이제 중국어 발음은 사뭇 다르거든요. 그래서 왜 우리도 왜 영어 이름 중에 윌리엄 벤틀리 이런 이름들은 굉장히 들으면은 익숙한 외국인 이름, 예, 들으면 그 이름이구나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런데 어떤 이름을 들으면은 저런 이름도 있구나. 이렇게 약간 조금 뭐랄까 생소한 이름도 있잖아요. 그죠? 김연경 선수의 본명 이름이 중국인들한테는 약간 생소하게 다가온다. 이런 반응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왜냐면은 이제 이름에는 실질적으로 평소에 자주 안 쓰는 한자들을 많이 쓰거든요. 제가 몇 년 전에 빅뱅 중국 투어 MC를 본 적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때 제가 자료 조사를 하다가 발견한 건데 빅뱅 대성 씨가 중국에서 이름이 두 개로 검색이 되는 거예요. 이 두 개가 거의 반반이야. 사용 빈도가 반반이야. <laughs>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본명을 알고 있었죠. 본명 한자가 대성할 때 대자는 같은 클 대자를 쓰고 성자는 소리성자가 본명이에요. 근데 이제 중국에서는 소리성자, 이 본명 한자도 많이 쓰긴 하는데 성공하다 할 때 성자 있죠. 이것도 굉장히 많이 쓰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무대에 올라가서 대성 씨를 만났을 때 직접 물어봤어요. 본명 한자가 있고 그 다음에 성공 성자를 쓴 이름이 있다. 이게 반반씩 쓰인다. 어떤 게 더 좋으세요? 팬들이 어떤 이름으로 불렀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물어봤죠. 그랬더니 당연히 이렇게 본명이 더 좋다고 제가 갑자기 질문을 드린 거라서 약간 조금 당황하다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그래서 거기 현장에 수만 명의 팬들이 듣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팬미팅이 끝나고 나서 제 웨이보에 많은 팬분들이 대성 오빠 이름 찾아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네, 이런 댓글이 되게 많이 달렸었어요. 네, 그 다음에 스파이크 높이 307cm, 네, 블로킹 높이는 299cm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네, 중국도 307, 299 이렇게 나오고 또 다른 데는 310, 300 이렇게 나왔어요. 네, 한자는 뜻글자잖아요. 그래서 이제 뜻을 풀어보면 재밌어요. 네, 扣球,扣球, 네, 스파이크, 扣, 때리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 여러 가지 의미 중에 때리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 球, 네, 배구 할 때 구자예요. 그래서 공이라는 뜻이에요. 공을 때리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스파이크, 그 다음에 拦网, 拦, 막다 라는 뜻이 있고요. 网, 그물 망자예요. 망사할 때 망자거든요. 그래서 그물, 네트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네트를 막는 거예요. 그래서 블로킹이에요. 재밌죠?
이제 나무위키 보면은 이렇게 써 있어요. 이게 2016년 프로필이고, 네, 국제배구연맹에 등록되어 있는 스파이크 높이는 325cm, 블로킹 높이는 317cm래요. 그 다음에 나무위키. 네, 대한민국 국적의 인천 흥국생명 핑크스파이더스 소속 배구 선수이자 대한민국 여자 배구 국가대표팀의 주장이다. 포지션은 아웃사이드 스파이커, 세계 최고의 여자 배구 선수 중 한 명이며 88년생으로 아직 현역이지만 명실상부 한국 여자 배구 역대 최고의 선수이며 세계 여자 배구의 전설이다. 바이두백과 네, 한국 여자 배구의 간판 스타. 몸이 슬림하대요. 技术全面, 技术, 기술 같은 한자예요. 全面. 네, 전면적이다 할 때 전면이에요. 네, 모든 면 이란 뜻이죠. 기술이 전면적으로 좋은 거예요. 그래서 올라운더 플레이어. 네, 그 다음에 스파이크가 날카롭고 변화가 다양해서 상대방이 막기 어렵대요. 네, 그 다음에 성격에 대한 내용도 있더라고요. 평소 김연경 선수는 말을 잘하고 잘 웃는 성격이래요. 김연경과 만약에 친해지게 되면 그녀가 얼마나 끊임없이 말하고 말하는 걸 즐기는지, 말하는 걸 좋아하는지 알게 될 것이다. 네, 그 다음에 키는 192cm, 네, 몸무게는 73kg, AB형. 네, 바이두백과에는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어요. 네, 김연경의 키는 그녀에게 대시하고 싶은 수많은 남성들이 감히 따라올 수 없을 만큼 크다. 네, 望尘莫及, 네, 발밑에도 못 따라간다. 이런 느낌의 말이에요. 네, 2008년 한국배구협회에 등록된 키는 188, 한국 배구 사이트의 최신 정보에 따르면 192cm, 몸무게는 73kg. 그래서 마른 편이다. 네, 그래서 이제 김연경 선수 키가 이제 데뷔 이후에 더 큰 거죠. 네, 그리고 이제 그냥 봐도 굉장히 마르셨잖아요. 점프도 굉장히 높게 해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부상도 좀 줄여야 되기 때문에 몸 관리를 굉장히 철저하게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나무위키. 네, 2012년 런던 올림픽 본선에서 8경기 동안 207득점이라는 올림픽 신기록을 세우는 어마어마한 퍼포먼스로 대한민국 대표팀의 최종 순위가 4위였음에도 불구하고 올림픽 MVP로 선정됐다. 2012년은 김연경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한 해였대요. 런던 올림픽 때 한국 대표팀과 중국 대표팀은 모두 죽음의 조에 포함됐었는데 그 당시에 관련 전문가들이 한국 대표팀이 꼴찌할 거라고 내다봤대요. 그런데 올림픽 경기가 시작되고 나서 김연경이 두각을 나타냈고 또 아주 중요한 경기에서 2008년 베이징 올림픽 우승팀인 브라질을 3대 0으로 쓸어버렸대요. 네, 부숴버렸대. 부숴버렸대. 아주 쓸어버렸대. 그 다음에 또 이탈리아 대표팀도 3대 1로 꺾고 4강에 진출하면서 김연경의 실력이 다시 한번 증명됐다. 네, 런던 올림픽에서 207점을 몰아쳤대요. 이 중에 공격 득점이 185점, 블로킹 득점이 15점, 서브 득점이 7점. 그래서 아까 이제 스파이크랑 블로킹은 봤죠. 그래서 여기서 서브, 发球, 发球, 파 하면은 발사할 때 발자예요. 球 하면 아까 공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공을 발사하는 거야. 서브예요. 네, 그래서 총 득점 2위 선수를 훨씬 앞섰대요. 네, 총 득점 2위 선수가 161점, 김연경 선수가 207점이니까 2위 선수랑 격차가 46점인 거예요. 네, 그러면서 다른 나라의 세계적인 선수들을 제치고 논쟁의 여지 없이 MVP와 득점왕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터키 리그 진출 관련해서 유럽 진출 첫 시즌 만에 팀의 창단 후 첫 챔피언스 리그 우승으로 이끌었고 본인은 MVP와 득점왕을 수상했다. 페네르바체에서 6시즌 동안 팀의 간판 스타이자 절대적인 에이스로 활약하며 큰 임팩트를 남겼다. 그리고 또 이제 연봉 관련해서 세계 최고 선수의 반열에 오른 김연경은 페네르바체와 재계약은 물론이고 전 시즌보다 대폭 상승한 연봉 15억 원에 2년 계약했다. 네, 또 런던 올림픽 중에 올라온 외국의 스포츠 일간지에 실린 기사에 따르면 김연경은 당시 세계 여자 배구 선수 연봉 중 최고 금액인 약 100만 달러를 받는다고 적혔기 때문에 정확한 금액은 불확실하다. 네, 관련해서 바이두 백과에는 클럽 경기에서 김연경의 퍼포먼스는 더 빛났다. 2011년 터키 페네르바체 입단 후에 팀에 큰 공헌을 하면서 터키 국내 리그, 유럽 챔피언스 리그, 클럽 월드 챔피언십 등 대회에서 활약하며 여러 차례 팀의 우승을 이끌었고 여러 차례 MVP를 수상하며 세계 배구 최정상 스파이커 반열에 올랐습니다. 연봉이 120만 유로에 달했고 당시 세계 배구계에서 가장 높은 금액이었다. 그리고 또 언론 보도에 따르면 그 이후에 훨씬 더 높아졌다 그러죠. 그 다음에 이제 자료를 보다 보니까 중국 인터뷰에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2017년 인터뷰예요. 네, 여러 차례 이제 소통을 한 끝에 김연경 선수와 드디어 인터뷰를 할 수 있게 됐는데, 네, 김연경 선수가 인터뷰를 한국어로 하고 싶어 했대요. 이 통역사를 통해서. 네, 왜냐하면 모국어로 해야 조금 더 충분하게 대답을 할 수 있고 정확하게 자신의 생각을 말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김연경 선수가 질문 준비를 굉장히 잘해왔대요. 네, 그리고 질문마다 굉장히 성실하게 답변을 했고 통역사가 그 질문 내용을 통역을 할 때는 인터뷰하는 그 중국인 기자하고 계속 교류를 했대요, 눈으로. 그래가지고 이 기자가 김연경 선수에게 입덕했대요. 근데 우리말이 뭐 세계적으로 아주 많이 쓰이는 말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외국인을 인터뷰하게 될 경우에는 그 사람의 말투에 맞춰서 인터뷰를 하게 되는데 영어로 인터뷰를 하거나 중국어로 인터뷰를 하거나 반대일 경우에 인터뷰하는 사람이 한국어로 질문을 해주고 한국어로 소통을 할 수 있다면 정말 좋겠지만 그런 경우는 매우 드물죠. 요즘에는 저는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조금 더 많이 느끼는 게 한국어의 인기가 나날이 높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그래서 좀 더 이렇게 한국어가 좀 더 많이 이렇게 알려지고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배워서 나중에는 이제 우리 김연경 선수가 인터뷰를 받을 때 한국어로 받을 수 있으면 참 좋겠어요. 네, 오늘은 알면 알수록 너무 멋진 김연경 선수 만나봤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올게요.